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시간은 오월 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 자, 이번 주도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입니다. 알트장에도 강력한 수급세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앞으로 급등 쏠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급등 유력한 종목 공개하기 전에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잘 보세요. 오월 십일 토요일 오전부터 봉크 팔 퍼센트, 드리프트 칠 퍼센트, 레이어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후에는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 무려 삼십일 퍼센트, 자, 그 다음 퀀텀 십삼 퍼센트 수익. 다음날 일요일 아침에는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빔 무려 이십칠 퍼센트, 수이 십오 퍼센트, 엑스알피 칠 퍼센트, 시바이누 칠 퍼센트까지. 자, 지난 주말 단 이틀 동안 저희 정보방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백팔십오 퍼센트라는 누적 수익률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 이번에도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까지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예전 영상들도 보시면은 자, 요런 종목들 진짜 적은 수익률로 시작했습니다. 벌써 수익이 막 육십오 퍼센트, 버추얼 육십오 퍼센트, 카이토 백오 퍼센트처럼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시면 자, 이 모든 타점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딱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세요. 그리고 오늘의 급등 코인 매도 타점부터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할게요. 바로 무브먼트입니다. 영상에서는 최대한 쉽고 짧게 설명드릴 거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우선 무브먼트는 상장 이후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다가 최근까지 쭉 하락세를 이어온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저점을 형성해주고 나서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번 반등으로 상당히 유의미한 단기 급등 시그널인 이 빨간색 오일선과 하늘색 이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고요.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는 요 삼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대를 이틀 전부터 계속 터치를 하며 돌파를 하려는 모습인데요. 자, 무엇보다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은 큰 세력이 들어왔다는 결정적인 단서가 됨과 동시에 본격적으로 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잘 보세요. 과연 이 무브먼트가 얼마나 큰 상승세를 보여줄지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정확한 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우선 아래쪽 저항 매물대를 빠르면 오늘 안에 뚫어주며 중간 매물대를 향한 상승세가 조만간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매수 거래량까지 터져준다면 가장 위쪽 주요 매물대인 요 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도 장기적인 대폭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집니다. 즉, 지금 현재 시장에서 거의 몇 없는 엄청난 기회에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다들 이해되셨죠? 실제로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적극적으로 매수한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꾸준하게 연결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자, 이러한 종목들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일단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늘 말씀드리죠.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오셔서 숟가락만 올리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무브먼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